세미파이널 최종 결과를 공개합니다. 코드쿤스트 팔로알토 팀의 래원.
나 이제 파이널이 코앞이에요. 돌발 행동을 해서라도 파이널을 갈 겁니다.
자이언티 기리보이 팀의 원슈타인.
다음을 위한 간절함보다는 오늘이 잘 됐으면 좋겠는 간절함이 더 커요.
아, 누가 이길까?
아, 저기 진짜 궁금하다, 근데.
대망의 생방송 파이널에 진출하게 될 단 한 명의 래퍼는 누군가요? 축하드립니다. 코드쿤스트 팔로알토 팀의 래퍼 래원이 16만 원 차이로 래퍼 원슈타인을 누르고 파이널에 진출하게 됐습니다.
래원이가 제일 센 강자네.
진짜.
래원이의 발전과 그리고 코팔팀과의 궁합이 좋았다 이런 거가 승리를 이끈 요인이라고 생각해요.
제 기준에서 감동이 조금 더 있었어요. 음악 자체도 그렇고 그러니까 조금 더 대중성이 더 있어가지고 사람들의 공감을 이끌어내지 않았나.
오늘 래원이 뭔가 나는 래퍼다라고 보여주고 싶은 게 보였나 봐요. 그 진실이 먹혔던 것 같아요.
자, 일단 래원 축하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자, 지금 소감이 어떠신가요?
최선을 다했습니다. 제가 이번 쇼미 하면서 조금 더 성장할 수 있었던 계기가 돼서 그냥 좋습니다.
원슈타인, 자, 마지막으로 꼭 하고 싶은 얘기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?
네. 래원님이 저랑 이제 무대 밖에서 있을 때 약한 듯한 말을 많이 하시고 저한테 뭐 살살 하라는 얘기는 막 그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하셨는데 진짜 대단하시거든요. 그러니까 고개 숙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진짜 가지고 계셔서 이 결과 나온 거니까 믿고, 네, 자기 거 믿고. 네.
감사합니다.
네.
그릇이 달라.
수고하셨습니다.
쇼미더머니를 하면서 그냥 계속 행복했어요.
나는 아빠 같아. 우리 엄마 내게 의지하니까.
항상 제 음악이 먹힐 거라고 생각한 적이 없었거든요, 저는. 근데 사람들이 되게 좋아해 주는 걸 보고선
원슈타인 뭐야?
자, 이렇게 해서
아, 저 왜 떨어뜨렸지?
이런 거 듣고 싶었는데.
뭔가 인정받은 그 기분이 되게 좋더라고요.
원슈타인 짱입니다.
릴보이 형한테 항상 감사해요. 릴보이 형 일단 형한테 <laughs> 쇼미 하면서 50만 원씩 얻어먹은 것 같은데 형이 저 잘 될 거니까 이제 돈 벌어서 맛있는 거 사주면 된다고 했잖아요. 네.
진짜 많은 고마운가 봐요.
We've come a long way from where we began. Oh, I'll tell you all about it
열심히 해서 네, 맛있는 거 사드리겠습니다.
when I see you again.
원티 형이랑 기리 형이랑 슬롬 형이랑 작업하면서 진짜 엄청 행복했거든요. 음악을 처음 하던 그때 설렘, 만들고 막 방방 뛰는 뭔가 하면서 배운 거 너무 많았고
원슈타인 진짜 좋았어요, 저는. 무슨 무대를 하나 하나 할 때마다 와, 얘는 진짜 잘 돼야 된다.
너무 좋구만.
이런 마음이 드는 뭔가 아티스트예요, 뭔가 아티스트.
아, 진짜 오케이. 근데 원슈타인은 진짜 아티스트인 것 같아.
아티스트.
더 좋은 모습 기대해 주세요.